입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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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문. 이번에는 수요 공급. 어렵다고 이게? 수요 공급이 어렵지. 모르면 어렵지. 알면 아무것도 아니지.
진짜 어려운 건 알든 모르든 어려워야 어려운 건데 모를 때는 어려운데 조금만 아니까 쉽네? 그럼 그건 어려운 게 아닌 거예요.
박문각 클라쓰. 여기는 수요 공급은 그래프 익히는 건 운전 익히는 거랑 똑같아요. 그래서 처음에는 숙달이 안 되면 좀 어색하게 느껴지겠지만 조금만 하면 굉장히 숙달된다. 나중에 되면 생각이 안 나도 운전은 할 수 있거든요. 그거하고 똑같은 상황이 벌어진다. 자, 봅시다. 일단 운전대부터 그려볼게요. 운전대를 그릴 줄 알아야 돼요. 시장을 그립니다. 시장은 요렇게, 요렇게, 요게 시장. 이게 시장인데 여기가 가격이에요. 가격, 가격. 그 다음에 여기가 수량이에요. 수요량, 공급량. 요 상태에서 만약에 수요자도 여기 들어가 있고 공급자도 여기 들어가 있어요. 시장이니까. 이게 수요자는 요렇게 들어가 있어. 수요자들은 항상 어떻게 있냐 그러면 이렇게가 다닌다고. 이렇게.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수요자들은 이렇게 삐딱하게 이렇게 해가지고, 자, 요 상태에서, 아우 힘들어 죽겠네. 요 상태에서 수요 증가하잖아요. 증가하면 얘가 이렇게 이렇게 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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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그 다음에 공급자들은 이렇게 돼가지고 있어. 이렇게. 공급 증가하면 똑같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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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수요자가 이렇게 있어요. 수요자. 그 다음에 공급자는 이렇게 되어 있어요. 공급자. 시장에는 수요 공급자가 만나야 둘이서 거래가 이루어져. 그래서 여기에서 항상 거래가 이루어져요. 그러면은 여기에서 가격이 이렇게 형성이 되고 여기에서 수량이 이렇게 형성이 된다. 기본적인 이 틀은 항상 갖고 계셔야 돼요. 자, 요 상태에서 수요가 증가했대요. 수요 증가하면 얘가 수요자였잖아요. 증가하면 무조건 오른쪽 가요. 증가하면, 감소면 왼쪽 가고. 그럼 얘를 붙들고 이쪽으로 보내. 그럼 이렇게 왔어요. 이렇게 왔으면 오른쪽 갔어요. 방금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맞지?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왔다고. 왔으면 요 점이 만나는 점이 이제 요렇게 바뀐 거죠. 얘가 이렇게 갔으면 가격은 올랐죠. 위로 갔으니까. 수량은 오른쪽으로 갔으니까 많아졌죠. 그래서 이렇게 되면 가격 상승, 수량 증가 이렇게 되는 거예요. 요걸 정상적인 그림을 이쪽에서 그려봅시다. 공급 감소하면 어떻게 됩니까? 똑같이 여기는 가격이고요. 여기가 수량이에요. 이 상태에서 여기가 수요고요. 공급이고요. 여기가 원래 있던 균형점이었는데 공급이 감소했대. 그럼 공급 곡선을 왼쪽으로 보내요. 왼쪽으로 이렇게 수평으로 왼쪽으로 밀면 돼요. 바닥에 발통이 있어서 두루룩 두루룩 문 열듯이 여기 있던 게 이렇게 가요. 가격은 상승, 수량은 감소. 어머, 이렇게 가는데 가격은 왜 상승이고 수량은 왜 감소해요? 이렇게 물으신다면, 그렇다면 조금 더 친절하게 여기에 원래 균형점이 있었는데 이 점이 이렇게 갔습니다. 얘처럼 이렇게.
그러면 올라갔으니까 가격 상승, 수량 감소. 만약 이 점이 이렇게 갔습니다. 가격 상승, 수량은 안 변했죠. 수량은 불변. 얘가 이렇게 갔습니다. 가격 상승, 수량은 증가. 얘가 이렇게 갔습니다. 가격은 불변, 수량은 증가. 이렇게 갔습니다. 가격은 하락, 수량은 증가. 얘가 이렇게 갔습니다. 가격은 하락, 수량은 불변. 얘가 이렇게 갔습니다. 가격은 하락, 수량은 감소. 얘가 이렇게 갔습니다. 가격은 불변, 수량은 감소. 그러니까 이게 자유자재로 막 왔다 갔다 할 수 있어야 돼요. 다시 말하면 이 상태에서 1번, 2번, 3번, 4번, 5번, 6번, 7번, 8번이 있는데 가격이 상승한 건 몇 번이에요? 1번, 2번, 3번. 수량이 증가한 건 3번, 4번, 5번. 가격 하락한 거 요거, 요거, 요거. 수량 감소한 거 이거, 이거, 이거. 바로 다시 연습해 볼게요. 여기에서 1번으로 갔어요. 가격 상승, 수량은 감소. 여기에서 8번으로 갔어요. 가격은 불변, 수량은 감소. 그러니까 요거를 연습을 많이 하시라고요. 연습을. 그래 놓으면 여기에서 1이 갔다 바로 가격 상승, 수량 감소 바로 튀어나와요. 그림만 그리면 돼. 시험은 얘가 잘 나옵니다. 자, 이번에는 수요가 이렇게 있고 공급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냥 요것만 그릴게요. 원래 균형이 여기였어요. 여기 수요, 여기가 공급. 수요가 증가인데 크기가 없어. 얼마만큼 증가했는지. 그리고 이건 같이 움직인 거예요, 둘이가. 같이 움직이면 수요 증가를 이렇게 한 번, 두 번, 세 번 이렇게 꺼요. 똑같이 세 개를. 조금 증가, 적당히 증가, 많이 증가. 공급 감소했습니다. 공급 감소하면 공급 곡선을 왼편으로 하나, 둘, 세 개 이렇게 꺼요. 그러면 새로운 균형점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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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이렇게 나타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되면은 요만큼 범위로 나타나요. 얘가 이렇게 나타나는 거죠. 그러면 여기서 따지면 여기서 어떻게 나타나는 겁니까? 이렇게 나타나는 거라고요. 그러니까 요 어딘가로 들어갈 거기 때문에 가격은 무조건 올라요. 가격은 오르는데 양은 어떻게 될지 알 수가 없죠. 이쪽으로 가면 감소, 요리 가면 같고, 요렇게 가면 증가되기 때문에. 그래서 요 형태의 문제를 잘 익혀놔라. 만약에 수요도 증가하면서 공급도 증가하는 게 나왔습니다. 그럼 어떡합니까? 그럼 빨리 이렇게 그리고 수요 증가 하나 둘 셋, 공급도 증가 하나 둘 셋. 그럼 여기네요. 그러면 가격은 알 수 없다. 수량은 무조건 증가한다. 이렇게 나오는 거죠. 이번에는 수요 증가, 공급 증가 둘 다 증가했는데 크기가 똑같대요. 그러면 세 개 끌 필요 없죠. 똑같은 크기만큼만 끄면 돼요. 이 상태에서 수요가 증가했는데 공급도 똑같은 크기만큼 오른쪽으로 증가했더라. 그러면 둘 다 움직인 건 요거거든요. 지금 만나는 점이 여기나 여기가 아니에요. 둘 다 같이 움직인 거니까 지금 여기인 거죠. 그럼 얘가 요렇게 움직인 거예요. 가격은요, 불변, 수량은요, 증가. 오른쪽 갔으니까. 요거는요, 수요 감소, 공급 감소가 두 개 같이 나타났는데 어떤 게 더 큽니까? 공급 감소가 지금 더 크다는 거예요. 수요 감소가 적고. 크기가 이렇게 주어지면 작은 건 안 하셔도 돼요. 큰 놈만 하시면 돼요. 크기가 같으면 해야 돼. 둘 다. 근데 작으면 2등은 기억하지 않는 더러운 세상. 그래서 1등만 기억한다. 이거는 요거죠 지금. 공급 감소. 자, 그러면 큰 놈이 뭐예요? 공급 감소, 얘가 큰 놈이죠. 얘가 작은 놈. 그럼 뭐만 하면 된다? 공급 감소 얘가 더 커요. 그러면은 공급 감소만 하시면 돼요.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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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공급이 있고 공급 감소 요렇게 해서 요렇게 가면 된다. 가격 상승, 수량 감소. 그 다음에 요거 공급 완전 비탄력 더하기 수요. 이 말은 공급 곡선이 요렇게 있습니다. 이게 공급 곡선이에요. 근데 요것도 공급 곡선이에요. 요것도 공급 곡선이에요. 둘 다 우상향하고 있으면 다 공급 곡선인데 이걸 가지고 얘가 수직에 가까우면 가까울수록 비탄력적이다 이런 표현을 쓰고 수평에 가까우면 가까울수록 탄력적이다 이런 표현을 써요. 근데 이 공급 곡선이 완전히 서가지고 있는 공급 곡선을 완전 비탄력, 완전히 이렇게 누워있으면 완전 탄력이라고 부릅니다. 얘가 더 넘어가 버렸다 이렇게 되면 이건 수요 곡선이에요. 그래서 공급 곡선은 이 사이에 있다 이런 식으로. 자, 그래서 이렇게 돼 있으면 서면 설수록 비탄력, 누우면 누울수록 탄력이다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 비탄력이다 그러면 비, 섰죠? 탄력이다 그러면 탄, 누웠죠? 그래서 그림을 빨리빨리 기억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요 문제는 공급 완전 비탄력이다 이런 표현 나오면 딴 거 보지 말고 완전 비탄력이다 이거. 비탄력, 비탄력. 그래서 얘는 요거를 말해요. 공급이. 그 다음에 수요가 증가하더라. 그럼 수요는 정상적인 수요 곡선을 이렇게 그리는 거죠. 요 상태에서 증가하면 이렇게 가요. 그래서 가격 상승, 수량 불변 이렇게 나오는 거죠. 얘가 이렇게 올라갔으니까. 수량 불변이 왜 나오는지 아시겠어요? 가격만 오른 거예요. 이 불변 때문에 이 문제를 잘 내요. 다시 한번 요것만 설명해 볼게요. 아, 나 이렇게 자세하게 설명 안 하는데. 공급 곡선이 요렇게 있고 요렇게 있고 뭐 요렇게 있어요. 다 공급 곡선이에요. 이게 수요 곡선입니다. 이 상태에서 수요가 증가한 거죠. 수요가 증가하면 원래 균형점 여기에 있던 게 요렇게 가든지 1번, 요렇게 가든지 2번, 요렇게 가든지 3번, 공급 곡선이 어떻게 생겨 먹었느냐에 따라서 다 달라지는데 이리 가든 이리 가든 이리 가든 셋 다 공통점이 가격은 상승, 수량은 증가. 똑같아요. 그러니까 공급 곡선 형태가 뭐가 되든지 상관없이 방향은 똑같다고. 근데 문제는 공급 곡선이 이렇게 된 공급 곡선이다. 완전 비탄력이죠. 그러면 여기에서 이렇게 가거든요. 이렇게 딱 가는 순간 얘랑은 달라집니다. 얘는 가격은 똑같이 올랐지만 수량이 불변이 나타난다. 그래서 시험에 잘 나온다. 얘가 이렇게 돼요.
완전 탄력이거든요. 그러면 요렇게 가요. 요렇게 가면 수량은 증가했는데 똑같이 가격이 불변이다. 그래서 요거랑 요거랑이 시험에 잘 나온다. 비탄력이다. 섰다. 수요 증가한다. 요렇게 간다. 가격은 상승, 수량은 불변. 이렇게 나온다고요. 문제 한번 풀어봅시다. 공급 불변이고 수요가 감소한다. 자, 요 상태에서 시장이 요렇게 요렇게 있어요. 공급은 안 움직였대. 근데 수요만 감소했대. 수요 감소면 이게 수요니까 감소면 이쪽이에요. 그러면 이리 가죠. 가격 하락, 수량 감소. 근데 가격이 상승한다 그랬으니까 틀렸죠. 공급이 가격에 대해서 완전 탄력적이다. 위에다 바로 꺼. 위에다가. 완전 탄력이면 이거거든요. 비탄력이면 이거라 그랬고 탄력이면 이거. 비탄력, 탄력. 비탄력, 탄력. 탄력, 비탄력, 탄력, 비탄력. 좀 더 빨라. 탄력, 비탄력, 탄력, 비탄력, 탄력, 비탄력. 탄력적인데 수요가 증가했대. 수요 증가하면 요게 수요 증가했으면 요렇게 가격 불변, 수량 증가. 가격은 변하지 않고 불변이잖아요. 수량은요 증가. 이게 맞네. 그 다음에 3번. 공급이 가격에 대해서 완전 비탄력, 완전 비탄력 이거래. 근데 수요가 증가했대. 수요 증가하면 얘가 수요, 수요 증가하면 요렇게 가격은 상승. 틀렸죠? 수량은 불변. 쉬운데? 이거 참 쉬운데? 익히기만 하면. 수요의 증가가 공급의 증가보다 크다. 그러면 큰 놈이 어느 놈이에요? 요 놈이죠. 2등은 기억하지 않는 더러운 세상. 그냥 수요 증가예요. 수요 증가하면 요렇게 요렇게 여기가 수 증가 요렇게 가격은 상승. 뭐 뒤에 거 볼 필요도 없고. 5번에 수요는 불변인데 공급만 증가했대. 그럼 공급 증가 그냥 요렇게 되어 있는데 공급 증가 이거 요거 가격 하락 수량은 증가. 그래서 얘도 틀렸고. 여기 불변이라는 표현은 이게 불변이 아니고요. 그냥 안 움직였다는 이야기예요. 그러니까 이건 의미 없는 말들이에요. 불변이다 이 말은. 할만하시죠? 그래서 이 연습은 이 파트는 특징이 뭐냐 그러면 이해의 파트가 아니고 익히는 파트이기 때문에 한 번 그리고 두 번 그리고 세 번 그리고 자꾸 그릴 때마다 실력이 올라와요. 근데 안 하고 그리지 않고 눈만 가지고 계속 이렇게 하다가는 당일날 컨디션 안 좋으면 아무것도 못해요. 그러니까 자꾸 그리셔야 돼요. 그리다 보면 나중에 그려져요, 저절로. 그래서 이건 꼭 좀 같이 그리자.
힘내자 힘! 힘내자 힘! 수요 공급 끝낼 때까지!